안녕하세요. NC 다이노스 김응민입니다. 비결이라기보다는 계속 홈런 치고 나서 감이 괜찮게 올라왔더라고요. 타석에서 중심에 맞추자는 생각으로 친 게 좋은 결과가 이어진 것 같아요. 직구 힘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직구 위주로 초반에는 그렇게 볼배합 가져간 게 좋은 결과가 이어진 것 같아요. 타격감이 되게 안 좋았는데 안 좋았을 때 저 믿고 써주신 게 되게 감사드리고, 도루 했을 때는 그래도 준비는 하고 있었던 게 그래도 좋은 결과 이어진 것 같고, 그 다음에 희생 플레이 나왔을 때는 중심에 맞춰 생각한 게 좋은 결과 이어진 것 같아요. 팀이 좀 하위권에 있는데 얼른 다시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NC 다이노스 투수 송명기입니다. 던지기 전에 되게 긴장 많이 하고 좀 오랜만이다 보니까 되게 떨리고 그랬는데 마운드 올라서니까 또 괜찮더라고요. C팀에서 오히려 공격적인 피칭이랑 마운드 플레이트의 변화, 캐치볼이랑 피칭하면서 좀 더 조정했던 것 같습니다. 팀 승리를 위해 더 좋은 모습으로 잘 던져서 팀 이길 수 있게 보탬이 되는 모습으로 계속 던지고 싶습니다. 제가 멋으로 하려고는 한 건 아니고 그냥 기부하려고 그 생각으로 길렀던 건데 주위에서 너무 많이 <laughs> 얘기하시니까 힘들어가지고 그냥 깎아버렸습니다. 더 잘 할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십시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